다른 것으로 갈아타기 할 때 우리가 고려해야 할 중요한 사항 두 가지. 실현 가능성이 높다. 그거보다 진짜 실현이 되는 것이 더 좋은 거예요. 거래가 자체가 뚝 끊기는 것도 많은데 꾸준한 거래량이 나온다는 거. 앞으로도 굉장히 상승할 수 있는 기대폭이 높다. 용기 있고 과감한 전략. 부동산 고민은 사다리 경제와 함께. 안녕하세요. 사다리 경제 유선영입니다. 오늘은 공지드렸던 무료 문자 상담 이벤트의 첫 시간으로 시작합니다. 어, 정말 많은 분들께서 어, 문자 메시지로 여러분들의 부동산 고민에 관련한 다양한 사연들을 보내주셨는데요. 그 중에서 선정된 문자에 대해서 오늘 상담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앞서서 어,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문자 사연의 전화번호가 바뀌었습니다. 어, 기존 번호가 아니라 공이 칠공칠 공사오육, 어, 저희 사무실 번호로 문자 메시지 수신 가능하니까요. 어, 장문, 단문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공이 칠공칠 공사오육 번으로 문자 메시지로 여러분들 사연 보내주시면 되겠고, 어, 무료 상담이 아니라 개별적인 좀 심도 깊은 상담을 원하신다면 공이 칠공칠 공사오육 번으로 전화 문의 주셔서 상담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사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선영의 사다리 경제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세 준지 일 년 정도 된 영종국제도시 화성 파크드림 이 차 육십사 제곱미터 지금 매도하면 일억 오천 정도 현금이 생길 것 같습니다. 여기에 투자금을 일억 정도 더하면 투자금 이억 오천으로 기흥 역세권 지구에 있는 주상복합 아파트들을 전세 끼고 살 수 있을 것 같아 고민입니다. 영종조는 지티엑스-D, 기흥 역세권 지구는 지티엑스-A 호재의 여-, 영향을 간접적으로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주상복합 아파트가 투자에 적합한 상품인지 의문도 있어서 대표님께 여쭈어봅니다. 앞으로도 대표님의 승승장구를 기원합니다. 함께하겠습니다. 하트까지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어, 사연을 만나봤습니다. 갈아타기 사연이시고요. 어, 영종 신도시에서 어, 기흥 역세권 지구에 있는 주상복합 아파트 갈아타기 문의십니다. 어, 둘 다 지티엑스 호재를 한번 고려하시고 계신 것이고, 거기에 더해서, 어, 이 주상복합 아파트라는 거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 제가 화면을 보면서 좀 답변을, 어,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갖고 계신 아파트는 영종국제도시 화성파크드림 이 차, 이제 일 년 정도가 조금 지난 아파트고요. 세대수는 많지 않지만 인근에서는 이제 가장 신축 아파트에 속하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여기를 지금 이십오 제곱미터, 아니, 그 육십사 제곱미터 이십오 평을 갖고 계신데, 여기서 이제 기흥 역세권 아파트 갈아타기 문의신데요. 자, 이 갈아타기 문의가 이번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제가 확인된 바로는 상당히 많았어요. 그래서 내 집을 팔고 갈까, 아니면 지금 신축을 하나 더 매수를 할까, 뭐 또는 뭐 이러한 여러 가지 고민들이 있었는데요. 일단 내가 있는 거에서 다른 것으로 갈아타기 할 때 우리가 고려해야 할 중요한 사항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갈아타기.
일단 첫 번째는요. 어, 입지 가치가 어디가 더 우위냐, 우위는 어디냐 입니다. 입지 가치 우위. 자, 두 번째는요. 투자의 성과. 투자 성과. 아, 글씨 잘 안 보이네요. 투자 성과. 투자 성과가 어디가 더 좋나 이거입니다. 이 두 가지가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어요. 자, 그러면 하나하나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우선 지금 먼저 물어보신 현재 갖고 계신 우리 영종, 어, 신도시 내에 있는 화성파크드림 이 차. 어, 아파트 상품성도 좋고 지금 최근에 제가 항상 시황 때 말씀을 드리는 것이지만 영종 신도시 내에 있는 아파트들 거래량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가격이 너무 착했던 거예요. 어, 새 아파트, 좀 준신축 아파트들의 가격이 너무 착하고 최근에 또 이쪽 일대에 일자리들이 들어오고 또 이제, 어, 이 영종 신도시를 연결하는 이 다리들이, 어, 좀 더 교통에 대한 비용을 많이 절감해주는 어떤 그러한 것까지 있다 보니까, 어, 최근 들어서 전세 수요도 채워지면서 지금 전세와 매매가 갭이 상당히 줄어서 갭으로 매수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았던 지역이 이쪽, 어, 영종국제도시 있는 아파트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아파트만 보더라도, 어, 그 입주한 시점에서 시장이 안 좋았던 그 시점에서 지금 상당히 가격이 한 오천 이상 회복을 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뭐 지금 여기만 아니라 우리 아파트 주변에 있는 다른 아파트들의 흐름을 보면은 어, 지금, 어, 삼십 평대 바로 위, 위에 있는 센트럴 푸르지오 자이 같은 경우는 뭐 거의 삼억 한 후반, 삼억 중반선 정도의 가격까지 빠졌다가, 어, 지금은 사억 중반선을 넘어가는 건 일억 정도 자, 가격을 회복을 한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지금 예를 들어 그 센트럴 푸르지오 자이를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이십오 평은 어느 정도였었었나 시세가. 어, 전 고점 보니까 오억 천오백이 전 고점 기-, 시세였고요. 지금은 우리 아파트랑 비슷한 삼억 중반 정도 시세를 지금 각, 어, 기록을 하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기흥으로 간다. 입지 가치가 어디가 더 우위냐? 당연히 영종과 기흥을 비교한다면은요, 기흥이 압도적인 우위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영종은, 어, 도시가 제한이 있습니다. 아무리 다리로 연결해서 들어오고 비용을 줄여주고 한다 해도 이 도시 자체 내에서 갖고 있는 에너지는 약간, 어, 한계가 있고 외부에서 유입될 수 있는 에너지도 굉장히 제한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째 입지적인 장점 부분에서는 조금 밀릴 수밖에 없는, 기흥은 일자리의 호재, 교통의 호재들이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입지 가치가 당연히 우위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아까 말씀드렸던 어떤 투자의 성과, 투자의 성과 면에서는 어디가 더 좋을까? 지금 아까 지티엑스 물어보셨는데 지티엑스 D와 A를 놓고 비교해 본다면 이것도 무조건 A가 우위입니다. 왜냐? 어, 제가 항상 호재에서 말씀드리잖아요. 호재에서는 뭐가 중요하냐면요. 이 실현되는 실현 시점, 실현 가능성과 시점이 중요합니다. 실현 가능성이 높다. 그거보다 진짜 실현이 되는 것이 더 좋은 거예요. 다만 그러면서 가격이 너무 올라가 있는 물건이라면 고민이 필요하겠지만 이런 상태에서 아직 가격은 반영이 안 돼 있다. 반영은 별로 안 돼 있다. 그럼 아주 매력적인 거죠. 그죠? 지금 그럼 제가 볼 때는 영종과 기흥 중에서는 어디가 그러한 상황일까요? 지티엑스-D는 제한적입니다. 언제 할지 아직 확정된 것이 아무것도 없죠. 그래서 그 막연한 어떤 호재를 붙잡고 있는 것보다는 확실하게 내년이면 개통을 하게 되는 지티엑스-A 노선이 더 매력이 있는 것이고, 기흥 일대의 시세가 아직까지 거기에 크게 반영돼 있지 않다면 더 매력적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기흥으로 가볼게요. 이제 기흥으로 갑니다. 용인시 기흥으로 가겠, 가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 기흥을 어, 가서 느낀 건 뭐냐면은요. 아, 정말 수요가 많은 동네구나라는 거였어요. 자, 지금 기흥 역세권에 있는 주상복합 아파트를 이제 고민하시고 있으신 건데, 어, 기흥 일대, 기흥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제가 현장에서 가서 느낀 거는 전세 거래가 시장이 안 좋을 때도 굉장히 끊임없이 이어지는 것을 봤습니다. 그러니까, 어, 좀 다들 거래가 멈춰 있다, 좀, 좀 쉬어간다 이럴 때에도 전세가 계속 수요가 돌아요. 그리고, 어, 매매도, 어, 가격이 저가의 거래가 되기는 하지만 꾸준하게 거래가 일어나고 있다는 거. 거래가 자체가 뚝 끊기는 곳도 많은데 꾸준한 거래량이 나온다는 거. 이것은 다시 뭐, 얘기하면 뭘 얘기하는 거예요? 네, 수요를 얘기하는 거죠. 수요가 매우 탄탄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래서 수요가 탄탄하니까 물건의 어떤 그 물건을 가져갈 때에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그만큼 힘이 좋다는 거죠. 지역의 가치가. 옆에 주변에 가까이도 일자리가 포진되어 있고, 또 조금만 이제 접근해서 올라가면은 뭐 판교라든가 일자리 접근성이 좋은 어떤 입지라는 것이죠. 거기에 더해서 자, 지티엑스-A 기흥역에서 지금 두 정거장만 신갈 지나서 구성역으로 가면은 지티엑스 용인역이 여기 생기게 되죠. 그래서 이제는 환승해서 강남까지도 몇 년 뒤에는 다이렉트로 들어갈 수 있는 노선을 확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가격에 반영이 어떻게 돼 있는가 보면 지금 이제, 어, 롯데캐슬 솔레시티, 아, 레이시티, 레이시티 같은 경우가 주상복합 아파트인데, 어, 지금 현재 보시면 최고점은 구억 중반 거의 가까이 갔었던 시세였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 칠억 중후반 정도 매물은 나와 있거든요. 그러면, 어, 앞으로도 굉장히 상승할 수 있는 기대폭이 높다라는 것이고, 지티엑스 노선이 개통이 되는 시점에서는 그거에 대한 또 반영이 이루어지면서 더 좋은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더 커지고 있다라는 거죠. 거기에다가 전세가 지금 높아요. 전세 가격에 보니까 한 오억에서 지금 오억 초반까지도 매물이 나와, 나오고 있고, 그러니까 매물이 귀하다는 겁니다. 그렇게 지금 전세 거래가 높은 가격에 거래가 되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투자금 자체가 굉장히 적은 자금으로 운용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얘가 주상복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상복합, 주복.
자, 주복은 왜 전세가 높냐면, 어, 매-, 전세 자체는 그냥 어느 정도 유지해주고 있고 전세 사시는 분들이 이제 거주 만족도가 높거든요. 그래서 전세 가격은 높은 편인데 이 매매는 어떤 자산 가치로서 보는 어떤 시각이 주상복합은 조금 낮다라는 판단이 있어서 실제적으로 조금 가격이 낮게 형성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갭이 적게 들어가요. 그래서 적은 자금으로 운영할 수 있는 더 좋은 급지 물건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질문 주신 거, 주상복합이라는 거, 이거에 대한 이제 문제만 우리가 해결이 되면 되겠죠. 자, 주상복합, 주복. 자, 우리가 부동산에 있어서 상당히 좀, 어, 뭐랄까요, 공식처럼 생각하는 많은 것들이, 어, 오류가 많이 있고요. 그 공식이 대입이 되는 곳이 있는가 하면 안 되는 곳도 있고, 어, 그냥 모든 것을 그 어떤 딱 이, 이건 이러하다라는 어떤 굉장히 고정관념에서 좀 탈피해야 되는 것들 중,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주상복합이에요. 저는 주상복합이 나쁘다고 생각한 적은 없습니다. 다만 일반적으로 아파트보다 시세가 조금 덜, 어, 움직이는, 그러니까 아파트가 시세가 많이 움직여질 때 주상복합이 따라 움직여지는 그러한 특성이 좀 있기는 합니다. 어, 그리고, 어, 이제 재산, 재산 가치로서 어떤 자산 가치로서 보는 부동산 가치로서도 주상복합을 좀 저-, 낮게 보기는 하는데요. 모든 게 그렇진 않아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뭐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라든가 아서포라든가 또, 어, 그 용산에 있는 센트럴, 어, 센트럴 파크죠. 이제 해링턴 플레이스였었는데 이전에, 어, 센트럴 파크라든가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주상복합 아파트들, 뭐 핵심적인 입지에 있는 아파트들은 주상복합이어도 인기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를 들어 분당에 있는 정자동에 있는 주상복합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어떤 지역에 있는 물건들은 오히려 더 힘이 좋기도 하고요. 특히나 지금은 실수요자장이잖아요. 그래서 실수요자분들이 어, 주상복합 아파트를 선호하시기 때문에 또 그런 부분 때문에도, 어, 아파트 시세가 안정적으로 올라줄 수 있는 그러한 또 환경이 만들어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주상복합에 대한 고민은 제가 볼 때는 하실 필요가 없다. 특히나 여기 지금 기흥 역세권 이-, 입지는요. 너무나 주상복합이면 너무나 편한 거예요. 바로 역에서 내려와서 바로 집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안정적인 어떤 그런 입지로 인한, 어, 찬찬히 가격이 회복하는 그 속도가 나쁘지 않을 것이고, 특히나 이제 자녀들이 없는 이제 직장인 그리고 신혼부부 수요가 굉장히, 어, 좋아하는, 그러니까 이제 안, 자녀 없이 살아가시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입지면서, 어, 앞으로의 호재까지 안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 추가적인 어떤 가격 상승에 대한 폭도 제가 볼 때 훨씬 더 크다.
그러면 이제 보세요. 가치도 더 높은 입지로 가는 것이고 더 안정, 더 자산의 가치를 확실히 더 좋은 곳으로 내 자산을 어, 담아가는 좋은 그릇을 가져가시는 것이고, 거기다가 앞으로의 호재라든가 어, 힘도 좋고 현재 그게 시세에 많이 반영이 안 돼 있어서 아직은 가격이 착하고, 그러면 우리 영종에서 어, 시세가 약간 회복해서 지금 올라왔을 때 빠르게 여기 매도하고 어, 지금 기흥으로 빠르게 들어오시는 전략이 지금 아주 중요한 전략이 되시는 거죠. 자, 정리가 되셨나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영종에 있는 아파트, 영종 신도시가 나쁜 건 아니지만 자금이 되시고 이렇게 또 열심히 발품 팔아서 또 손품 팔아서 좋은 물건을 체크해 보셨다면 지금이 적극적인 매도 그리고 매수 갈아타기 전략을 진행하실 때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용기, 용기 있고 과감한 전략 잘 성공적으로 이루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첫 번째 고민 상담을 한번 해결해 봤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고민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어, 선정된 내용에 대해서 어, 문자 상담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이칠공칠에 공사오육 번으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되고요. 어, 또 개별적인 상담이 필요하시다면은 공이칠공칠에 공사오육 번으로 전화, 문의 또 주셔도 어, 상담이 진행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상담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다리경제 유선영이었습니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